신풍제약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장이 마감이 되고 프리마켓에서 무려 신풍제약이 십팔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죠. 자, 지난주 이만 오백 원이 신고가였는데 다음 주에 이만 오백 원 신고가 뚫고 다시 한번 본격적인 상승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이미 외국계 투자자들이 신풍제약의 목표 주가를요 십만 원 이상 잡고 매집을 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, 이게 소문이 아니라 사실로 드러나고 있다. 이 소문의 진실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시장에서 엄청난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. 신풍제약의 목표 주가를 십만 원 이상 잡고 매집을 하고 있다는 외국계 투자사의 리포트를 제가 단독으로 입수했습니다. 지금부터 이 정보를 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릴 건데요. 이 리포트에 앞으로 나올 신풍제약의 호재 정보와 목표 주가, 매집 일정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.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공일공 칠이구사 칠육공칠로 신풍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십시오. 공일공 칠이구사 칠육공칠 신풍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외국계 투자사의 리포트의 한글 번역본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정말 중요하고 핵심적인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정보 받으셔서 요번에 신풍제약으로 반드시 큰 수익도 거두시라는 얘기입니다. 자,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요. 공일공 칠이구사 칠육공칠로 신풍이라고 두 글자 반드시 문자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제가 종목을 하나 드릴 건데, 여러분들의 계좌를 역전시켜줄 인생 역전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이 종목 지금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완벽하게 매집을 했다. 메이저 세력이 매집을 했고 이제 폭등 랠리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이 종목이 가진 재료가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큰 재료이기 때문에 이번 달에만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까지도 상승 가능한 종목이란 얘기입니다. 자, 이 종목 받으셔서 여러분 그동안 손실났던 계좌 역전, 인생 역전 반드시 이뤄내시란 얘기입니다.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칠이구사 칠육공칠로 간단하게 네 글자 인생 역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. 공일공 칠이구사 칠육공칠 인생 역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말 중요하고 정말 핵심적인 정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종목이기 때문에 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런 기회가요, 일 년에 두세 번밖에 오지 않는데 그 기회를 꼭 잡으시란 얘기입니다. 공일공 칠이구사 칠육공칠 인생역전이라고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고 이 종목 받아가셔서 큰 수익들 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선물을 드릴 건데요. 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. 부자들의 매매기법이란 전자책을 제가 무료로 나눠드릴 건데, 여기에 엄청난 매매기법들이 지금 내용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가지시고 매매를 하신다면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 걸로 만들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이 부자들의 매매기법 전자책을 받는 방법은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칠이구사 칠육공칠로 간단하게 두 글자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공일공 칠이구사 칠육공칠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 부자들의 매매기법, 이 전자책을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. 정말로 여러분들께 필요한 내용만 담았기 때문에 꼭 이 책 받으셔서 수익들 챙기시고 부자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